아니, 어디 있는 거야? 어? 오빠다. 우리 오늘 뭐 해?
어, 왔어? 나랑 강화 여행할래?
뭐 나쁘지 않네.
우리 집에서 강화 라면 먹고 갈래?
아, 뭐야. 오빠 변태.
진달래 섬에서 엽서도 준대.
관광주민증 혜택 대박.
스컬?
좀 쉬었다 가면 안 돼?
나랑 감성 카페 갈래?
우와, 너무 이쁘다.
너를 위해 준비했어.
우와,
할인 스컬? 기다려!
나 무서워.
오빠 특전사 출신이야.
오빠.
오빠만 믿어.
아, 왜 저래? 지켜준다며?
할인 스컬?
나 술 잘 못 마셔.
나랑 술 마실래?
더러워. 우와, 귀여워.
디지털 관광주민증으로 할인 받을래? 지역 관광지에 방문하여 숙박, 식음료, 관광 체험 등 다양한 할인 혜택까지.